뻥!
금비야, 너 방구 꼈어?
아니, 나 안 꼈다! 안 꼈다고!
둘이야, 너 요즘 살이 더 찐 것 같다. 이 뱃살 잡히는 거 봐라.
살찔 수도 있지. 손 치워!
그날 밤.
로봇 만들기 숙제해야 하는데. 귀찮아. 아무것도 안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뿅, 뿅.
요즘 들어 이 근처에서 수상한 냄새가 나.
뭐가 나올 것 같으니까 조심해.
둘이야, 너 숙제해야 한다며.
귀찮아. 이따 하지 뭐.
둘이는 친구들과 실컷 놀고 밤늦게 신비아파트에 도착했다. 육, 오, 어?
뭐야, 엘리베이터가 고장이야? 걸어 올라가기 귀찮은데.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소리를 들은 아이들은 넋이 나간 듯 조용히 소리를 따라가기 시작했다. 아이들을 데리고 간 이는 바로 나태지옥의 파수꾼 벨페고르. 둘이야! 구들이! 둘이야, 어딨어? 여기가 바로 벨페고르의 지옥? 나태지옥의 비명, 공포의 휘파람 소리. 벨페고르.
또 내 사탕 먹었지?
네, 그런 적 없거든?
흥치뿡!
지하의 군대가 광기로 인도하리라. 땅속에선 붉은 눈의 여왕개미가 부지런히 알을 부화시키고 있었다.
잘 먹겠습니다. 으아, 개미다!
아이, 간지러. 뭐야? 개미잖아. 아! 부화한 개미들은 어느새 신비아파트를 점령하고 있었다.
이게 뭐야? 얘들아, 도와줘!
현우야! 다시 시작된 예언, 땅속의 붉은 눈. 충목귀. 다섯 번째 예언. 얼음의 사신이 깨어나고 끝나지 않는 겨울이 오리라. 계절은 봄이지만 때 아닌 폭설로 온 세상이 눈에 덮였다. 가은은 다섯 번째 예언의 기운을 느꼈다. 예언을 조사하러 떠난 리온이 다급하게 연락을 해왔다. 리온은 이 상황을 웬디고의 저주라고 하며 다음과 같은 정보를 보내왔다.
여기 상황이 심각해. 너희가 와야 할 것 같아. 순간이동의 요술!
캐나다에 도착한 강림과 하리는 곧바로 괴한의 습격을 받는다. 넘어진 하리를 향해 다가오는 괴한, 아니 웬디고.
하리를 놓아줘!
강림이는 화가 머리 끝까지 차올랐다.
뭐야, 그게 하지도 않네. 래프 카드해.
늦었다. 웬디고는 이미 사라졌다.
유단장가.
강림이는 리온과 유단자와 함께 하리를 구하러 세상을 구하러 간다. 거대한 그림자, 얼음 괴수의 공포, 웬디고!
너희들 선물 사러 간다며?
선물 보석이 최고지.
이 보석 왠지 낯설지가 않아. 와, 진짜 예쁘다.
하리야, 맘에 들어?
아, 아니야. 그냥 본 거야. 찾았다. 내 주인은 너야. 여기로 오너라, 여기로. 아, 이 꿈은 뭐지? 머리가 아파. 요즘 보석과 관련된 실종 사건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
여기가 바로 저주받은 금수, 자간이 봉인되어 있는 곳? 늦었군.
깨어나라, 깨어나라.
엄마야, 좀비 살려.
엄마야, 신비 살려!
도대체 이 상황은 뭐지? 전생의 기억, 연금술사와 황금박쥐. 자간 어디 어디 어디에서 나타났나 황금박쥐.
나 놀이기구 못타지? 엄마야, 무서워. 좀비 살려. 여행 가서 안다.
여긴 어디지?
환영합니다. 당신은 짜릿한 즐거움과 스릴이 넘치는 그곳 비명동산에 초대받으셨습니다.
너 그 얘기 들었어? 어제 철수가 놀이동산에 가서 돌아오지 않았대. 이게 뭐지?
환영합니다. 당신은 짜릿한 즐거움과 스릴이 넘치는 그곳 비명동산에 초대받으셨습니다.
이게 뭐지?
환영합니다. 당신은 짜릿한 즐거움과 스릴이 넘치는 그곳 비명동산에 초대받으셨습니다.
이게 뭐지?
환영합니다. 당신은 짜릿한 즐거움과 스릴이 넘치는 그곳 비명동산에 초대받으셨습니다.
여기 어디지?
어, 여기는 어디야? 공포의 비명동산, 악마가 된 마스코트 토면귀. 와, 요즘은 로봇이 진찰을 하네. 뭐? 어디 어디? 들켜, 얼른 들어가라. 진료를 시작하겠습니다. 삐리리 삐리리. 체온 정상, 뇌하수체 호르몬 정상, 생체 리듬 정상, 퇴원 가능. 와, 다행이다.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잠깐, 어디서 귀신 냄새가 나는데?
거긴 수술실이야. 하리 언니 오랜만. 오늘도 내 실력을 보여줄게. 이 귀신의 정체는 뭐지? 건물 전체가 움직이고 있어. 누나 무서워. 이 석판이 귀신들을 조종하는 거야. 부셔야 돼. 귀신을 보는 아이. 붉은 시선의 위협. 적목귀. 드디어 만난 오피키언. 하지만 오피키언은 귀신이 아닌 귀신을 만드는 거대 공장. 다시 만들어진 악귀들은 하리와 친구들을 공격하는데 갑자기 오피키언이 가은이를 데리고 간다. 알고 보니 오피키언은 가은이의 전생 속에 나온 그 가면. 사라와 리오니의 공격도 악귀를 물리치기엔 역부족. 그래서 합체했다. 만티코어와 두억시니. 그래서 만티 두억시니. 최후의 예언, 영혼 없는 집행자, 오피키언.